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타이틀러 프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러 프로는요, 좀 더 고급스러운 자막을 만들 수 있는 툴입니다. 파워디렉터라는 인터페이스가 살짝 다르긴 한데, 그래서 사실은 지금 강좌를 진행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시점에서 이제 타이틀러 프로를 다뤄야 되나 생각을 했었는데, 뭐 그래도 이제 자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먼저 이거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보면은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사실. 자, 타이틀러 프로는요, 그 T에 맨 밑에 보시면 New Blue 요 폴더에 보시면 타이틀러 프로라고 있습니다. 그 16버전까지는 Ultimate 이상 버전부터 있고요. 울트라 버전은 없습니다, 타이틀 프로가. 그리고 17 버전은 만약에 365 제품을 구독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 타이틀 프로가 있고요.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제 영구 사용 제품 울트라나 Ultimate 버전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Ultimate 제품에만 타이틀러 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울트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강좌를 그냥 스킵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없으니까요. 자, 타이틀러 프로를 이제 이런 식으로 트랙에다가 똑같이요. 다른 미디어 클립하고 똑같이 이런 식으로 트랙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새로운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게 타이틀러 프로 전용 화면입니다. 사실은 타이틀러 프로는 이제 third party plugin이라고 해가지고 사이버링크가 아니고 다른 회사에서 만든 편집 툴을 파워디렉터에 맞게 인터페이스를 개조를 해가지고 여기에다 이제 탑재를 한 겁니다. 그걸 이제 third party plugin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식으로 미리 보기 화면에서 문구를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타이틀 프로. 꼭 이렇게 처음 한글을 타이핑할 때 첫 글자가 이렇게 삑사리가 납니다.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꼭 첫 글자가 그 첫 번째 그게 하나씩 삑사리가 나더라고요. 글꼴을 하도 많아가지고 무슨 네, 뭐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타이틀 프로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고 뭐 똑같습니다. 그냥 미리 보기 화면에서 이런 식으로 크기 바꿔주시고 문구 수정 가능하고요. 상단에서 그 글꼴, 그 다음에 크기, 굵게, 이탤릭체, 밑줄, 그 다음에 이거는 그거죠. 정렬, 문단 정렬 이런 거 작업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세히 보셔야 될 게 좌측에 메뉴가 몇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타임라인이 있죠. 자, 여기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세팅된 이 자막의 길이는 8초입니다. 근데 이거를 잡고 늘려보시면 안 늘려집니다. 우측으로. 줄이는 거는 가능하죠. 안 늘려지는가? 요거는 어디서 변경하시냐면 최대 길이입니다. 최대 자막 길이를 이쪽 상단 우측에서 15초, 10초로만 바꿔주겠습니다. 10초로 바꿔주면 이렇게 늘어나죠. 자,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고, 뭐 미리 보기 화면 이렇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세히 살펴보셔야 될 게 좌측 패널입니다. 좌측 패널. 여기에서 이제 모든 그 선택 작업이 일어나는 그 공간이니까 여기가 상단에 있는 파일, 에디팅, 세팅 여기는 별 그건 없습니다. 영어가 가능하시면은 help 요거 눌러가지고 도움말을 참조하셔도 되고요. 자, 이제 타이틀러 프로가 좋은 점, 장점이 뭐냐면은 상당히 그 간지나는 효과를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인데요. 뭐 파워디렉터도 물론 그 쉬운 인터페이스를 갖고 또 품질 높은 자막을 만들 수는 있지만 사실은 뭐 그렇게까지 3D, 특히 3D 자막 부분에 대해서는 그 아쉬운 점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3D 자막이나 좀 더 방송용 고급 자막을 만드시는 분들은 타이틀러 프로를 많이 사용하시죠. 타이틀러인데 타이플러라고 해야 되네요. 타이틀러 프로 바꿔주시고, 자, 먼저 라이브러리 탭부터 보겠습니다. 여기는 프리셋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모든 프리셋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부터 effect, shape, style, template, transition 이렇게 되는데 하나하나 이제 살펴볼 시간은 없으니까 이제 대충 스타일 요 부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수많은 템플릿이 있습니다. 템플릿이 이게 이제 스타일이니까 요 문구의 스타일 프리셋이겠죠. 자, 요걸 어떻게 지정을 하냐면은 끌고 클릭을 하시고 그냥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플러스 표시가 나죠. 미리 보기 화면에 이런 식으로 갖다 놓으시면 밑에 타임라인 부분에 이렇게 효과가 지금 여기는 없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끌어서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Z를 누르면 작업 취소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미리 보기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그냥 마우스를 위에다 갖다 대시면 됩니다. 이렇게 갖다 대시면은 실시간으로 미리 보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보기 하시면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끌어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스타일 부분은 애니메이션이 없는, 그러니까 문구 자체의 스타일만 변경하는 템플릿이 그 프리셋이 되겠고, 밑에 보시면 템플릿이라고 있습니다. 템플릿 화면에 이 부분에는 이 스타일하고 애니메이션 동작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프리셋입니다. 그래서 가령 요거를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위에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런 식으로 랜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효과가 자동으로 아주 손쉽게 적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뭘로 할까요?
이걸 해보겠습니다. Scary. 요 효과를 여기다가 추가를 해주고요. 자, 추가를 하면은 밑에 있는 타임라인에 요 preset 값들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preset에는 두 가지 효과로 구성이 되어 있죠. 3D wiggle하고 halo 요 효과. 자, 이 각각의 효과를 또 별도로 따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죠. 지속 시간이죠. 이렇게 드래그 갖고 지속 시간. 자, 그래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시면요. 자, 이 halo하고 3D wiggle 각각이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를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wiggle 요 효과는 울렁울렁거리는 거고, 여기 halo 이 효과는 이제 그거죠. 사라지는 효과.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라지는 거를 좀 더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요걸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죠. 그리고 울렁울렁거리는 거를 좀 더 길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걸 끌어갖고 이런 식으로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계속 울렁울렁거리다가 빠르게 사라지게 이런 식으로죠. 그리고 왼쪽 이제 패널에 보시면은 transition, 제가 방금 transition 효과를 하나 추가를 하니까 transition 효과 밑에 속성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죠. 여기 보시면 halo, 3D wiggle, wiggle 이렇게 있습니다. 요 각각의 이제 값을, 그러니까 각각의 효과를 또 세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3D wiggle 이제 타임 요거를 시간 표시막대로 움직이셔가지고 글자가 나타날 때까지 움직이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좀 더 쉽게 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적인 영어를 할 줄 아시면은 이제 쉽겠죠. Preset. 그러니까 3D wiggle에도 여러 가지 preset이 있습니다. 각각 preset별로 다르겠죠, 동작이. Dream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또 이게 울렁거리는 방향이 또 달라지죠. 그 다음에 이걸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preset이 있고, 뭐 delay 값을 올리면은 분명히 이 울렁거리는 속도가 느려질 겁니다. 빨라지나요? 아무튼 별 차이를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는 아마 울렁거리는 폭이겠죠. 이런 식으로 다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한번 하나하나씩 이렇게 건드려 가시면서 마음에 드는 그런 효과를 연출할 때까지 건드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 다시 나가고요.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일단 타이틀러 프로의 기본적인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주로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게 바로 라이브러리에서 효과를 preset을 바로 그냥 여기다 갖다 적용을 시킨 다음에 이제 바로 그냥 손쉽게 preset을 이용해서 이제 영상에 자막을 추가하는 그런 기능이니까 사실은 제가 이때까지 살펴본 그 내용만 이제 충분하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굳이 이제 수동으로 하실 수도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라이브러리가 아니고 attribute라고 있죠. 이제 속성이라는 뜻인데 요 속성 탭에서 이 문구에 대한 각종 값을 또 수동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 object 속성 탭에는 object, style, effect, transition인데 effect하고 transition은 지금 라이브러리에서 effect하고 transition을 추가를 하셔야 이제 여기 두 개의 탭이 내용이 이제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지금은 추가를 안 했으니까 아무 내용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무것도 preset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object하고 스타일 요 두 탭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일단 object 여기는 이제 기본 값이겠죠. 자, 이거를 일단 다 클릭을 하시고 다 설정을 하시고 컨트롤 L 누르셔갖고 하나부터 볼게요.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포지션 X는 가로 세로겠죠. 이렇게 양옆으로의 위치입니다. 이거는 위아래고 Z 값은 뭐냐면은 앞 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이틀러 프로 3D 자막 편집 tool은 반드시 세 개의 움직임 이동축을 가지고 있습니다. X축, Y축, Z축. XY축은 가로, 그 위아래 양방향 왼쪽 오른쪽이고 Z축은 우리 눈을 기준으로 눈하고 가깝게 오느냐 아니면 눈하고 멀어지느냐 요 뜻입니다. Z 앞뒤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로테이션 값이 X 로테이션 값은 돌려보세요. 돌려보시면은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돌아가죠. 위아래로 돌아가고 Y 값은 양 왼쪽 오른쪽으로 돌아가고요. Z 값은 그 자리에서 360도 이렇게 돌아가죠. 자, 요 값을 잘 이해를, 스케일은 크기겠죠. 이런 식으로 X는 양옆, Y는 위아래, Z는 앞뒤인데 지금은 이 그 문구, 지금 이제 써 있는 문구 자체가 2D 문구입니다. 지금은 2D 문구이기 때문에 Z 값은 움직여 봐야 그게 없는 거죠. 변화가 없는 거겠죠. 그래서 이 지금 타이틀러 프로라는 문구를 3D 자막으로 어떻게 탈바꿈을 시키느냐 하면은 스타일로 들어가셔가지고요. Extrusion 있죠. 요 값을 늘려주시면은 이 자막이 뒤로 굴빵해지는 걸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요 상태에서 object로 들어가서 제가 확인하기 쉽도록 이런 식으로 살짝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돌리면은 확실히 그 두께가 생겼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제가 만약에 3D 아웃라인을 하나 검은색으로 이렇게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아웃라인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아웃라인은 테두리입니다. 테두리, 쉽게 말해서 요 타이틀러 프로라는 글자의 테두리만 요 검은색으로 이제 덮어 씌워지는 겁니다. 테두리에만 검은색을 덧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Y축을 돌려가지고 뒷면을 보면요. 자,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은 테두리 부분에만 이렇게 검은색으로 그게 들어가 있죠. 색상이, 테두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3D face를 하나 더 추가하실 수가 있고, 근데 3D face는 이미 있으니까 추가를 별도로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확인이 쉽도록 돌려서 원 위치로 이 정도로 놓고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3D face는 원래 있던 거죠. 여기에서 그라디언트 값을, 그라데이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 부분은 이렇게, 그 다음에 만약에 파란색을 하나 준다고 치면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을 넣을 수도 있고요. 물론 이 사이즈를 좀 키워 볼게요. 여기서 스케일을 락을 채워 주신 다음에 비율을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중앙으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가능한 거죠. 물론 여기에도 키프레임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령 이제 회전을 계속 시키고 싶다. 나는 이 문구를 계속 이렇게 회전하도록 시키고 싶다. 무한 무한 회전 뭐 그런 값을 줄 수가 있는데 오늘은 시간이 좀 모자랄 것 같고, 다음 시간에 타이틀러 프로 이거 회전 다음에 이제 한번 시간을 내 가지고 키프레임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타이틀러 프로 첫 번째 시간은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고, 타이틀러 프로는 대충 어떻게 생겼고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끝내기 전에, 자, 여기에서 편집을 이제 다 하셨으면 바로 저장 버튼이 없습니다. 따로. 그래서 바로 그냥 X를 눌러주시면은 파워디렉터 이렇게 추가가 되죠. 미리 보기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죠. 지금은 아무 애니메이션 동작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좀 심심한 거죠. 그래서 뭐 이거를 또 위에 있는 사진 길이에 맞게 이런 식으로 끊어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파워디렉터 본 타임라인으로 출력이 되면은 다른 클립하고 동일한 방법으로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우측 버튼을 누르면 복사 잘라내기 있고요. 복사 해가지고 컨트롤 V에서 똑같은 거를 여기다 집어넣으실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응용이 가능하니까 꼭 한번, 이거는 정말 유용한 기능이니까 꼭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진짜 여기에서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